자, 오늘의 Flipped Classroom 사전학습은 공부를 잘했는지 알아봅시다입니다. 여러분들이 1단원을 잘 배웠는지 스스로 풀어보고 점검하는 수준인데요. 이 공부를 잘했는지 알아봅시다 학습 시간은 영상을 보고 답을 쓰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먼저 다 풀어봐야 돼요. 1번부터 5번까지 다 풀어보고 선생님의 설명 영상을 들어보면서 자신이 맞춰가면서 내가 해결한 부분과 선생님이 해결한 방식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아니면 어떻게 같은지 이런 부분들을 비교해가면서 채점해가는 그런 시간으로 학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그냥 답만 베껴온다면 그건 여러분들의 수학 실력을 늘려주는 일은 아니에요. 오히려 수학을 더 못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기 전에 공부를 잘했는지 알아봅시다. 1번부터 5번까지를 여러분들이 직접 풀어보세요. 먼저 해보세요. 그 다음에 선생님의 설명을 들어가면서 맞춰보길 바랍니다. 자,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다 풀었을 거라고, 풀었다고 믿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1번 오른쪽 그림에서 찾을 수 있는 입체도형의 이름을 모두 써보시오. 자, 이런 그림이 있는데요. 이 그림에서 입체도형을 이름을 모두 써보면은, 자, 입체도형을 찾아보면은, 네, 이게 건물, 우리 높은 아파트 건물처럼 서 있는 부분들이 있죠. 빌딩 건물. 자, 요 부분은 밑면이 사각형인 사각기둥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건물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삼각형 모양의 기둥 모양의 또 건물이 있네요. 요건 밑면이 삼각형이니까 무슨 모양이 될까요? 네, 삼각 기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하나의 건물이 있는데요. 요건 기둥이 아니라 끝이 한 지점에 모인 뿔인데 밑면은 무슨 모양입니까? 사각형이니까 사각뿔이 되겠네요. 이렇게 이 그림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사각기둥, 그리고 삼각기둥, 사각뿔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2번. 입체도형을 보고 네모 안에 각 부분의 이름을 써보시오. 즉, 각 기둥이나 또는 각뿔의 구성 요소를 적어 보는 겁니다. 이거 아주 기본적인 거였죠. 자, 이건 삼각기둥이었어요. 이름은. 자, 여기 옆면에 두 면이 자, 서로 평행하고 합동인 면은 네, 밑면이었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밑면과 수직으로 만나는 부분, 요 부분이 있죠. 요 면이 있죠. 여기가 가리키고 있네. 여기는 옆면이 되겠어요. 그리고 면과 면이 만나서 이루는 선이 있었죠. 면과 면이 만나서 이루는 선, 모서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는 점을 꼭지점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밑면과 밑면 사이의 거리는 뭐라고 했습니까? 네, 높이라고 했죠. 두 번째는 각뿔의 구성 요소입니다. 잘 기억하시고요. 자, 여기 가장 모서리들끼리 만나서 한 지점은 그냥 꼭지점이 아니라 각뿔의 꼭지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밑에서 입체 뿔을 받쳐주고 있는 면은 밑면이 되겠죠. 밑면을 삼각형 모양으로 둘러싸고 있는 면은 옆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옆면과 옆면이 만나는 부분은 예, 모서리가 되겠죠. 그리고 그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서 이루는 점은 꼭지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각뿔의 꼭지점에서 밑면의 수직인 선분을 이거는 각뿔의 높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각기둥의 구성 요소 그리고 각뿔의 구성 요소를 꼭 이해하고 찾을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 3번은 입체도형을 보고 차이점과 공통점을 써보시오. 입체도형. 자, 이건 이름을 쓸 수가 있겠죠. 입체도형 밑면이 사각형이었어요. 그래서 이건 사각뿔이고, 자, 이거는 밑면이 사각형인데 밑면이 서로 평행하고 합동인 입체도형으로서 사각뿔이 아니라 사각 기둥 모양이었죠. 사각 기둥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차이점을 쓰면은 우선 밑면이 차이가 있었죠. 밑면이 한 개고 이거는 밑면이 두 개였습니다. 그리고 또 옆면의 차이점이 있었죠. 옆면이 삼각형이다. 정확하게는 이등변 삼각형이었죠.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었어요. 그러나 사각기둥의 옆면은 직사각형이었죠. 자, 그리고 이 둘 사각뿔과 사각기둥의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밑면을 살펴보시면은 무슨 모양입니까? 네, 공통점은 밑면이 사각형이다라는 공통점이 있었죠. 이렇게 두 입체 도형, 밑면이 같은 사각형이지만 하나는 뿔 모양이고 하나는 사각 기둥 모양이었어요. 그래서 차이점과 공통점을 여러분들이 찾아낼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1번부터 3번까지 선생님이 설명을 했는데요. 여러분들의 해결과 약간 다르거나 틀린 부분이 있으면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